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옛 추억을 소환할 수 있는 좋은 책입니다. 이 가을에 읽으면 딱 좋을 만한 책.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선정을 했습니다. 이은재라는 작가인데요. 이 작가는 여러분 아시죠? 별이 빛나는 밤에 아세요? MBC 라디오 별이 빛나는 밤에로 첫 방송을 시작했답니다. 나이가 꽤 됐겠죠? <laughs> 제가 방송하면서 진짜 라디오 작가 되게 많이 만나는데요. 라디오 작가는 조금 달라요. 작은 수필을 매일 쓰는 사람 같은 역할을 해요. 왜냐하면 오프닝 해야죠. 그다음에 중간중간에 좋은 사연 같은 거 각색해서 재밌게 얘기할 수 있게 도와줘야죠. 그러다 보니까 라디오 작가를 오래 하신 분들이 되게 글솜씨도 좋고 가슴 울리는 에피소드를 진짜 많이 알고 있고 늘 그걸 매일 연구하니까요. 그런 방송작가 출신이 쓰신 책입니다. 이은재라는 작가십니다. 이은재 작가가 쓴 책이고요. 쉽게 읽히는데 또 가볍지 않고 또 되게 위로와 따뜻한 마음 이름을 이렇게 주는 그런 책이었어요. 이 책이. 가을에 이런 책을 읽으면서 이제 추워지니까 마음의 온도를 좀 높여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이은재 작가가 쓴 에세이를 제가 선택했습니다. 자, 오늘의 북드라마는 별이 빛나는 밤의 컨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저녁은 맛있게 드셨나요? 아마 지금쯤 퇴근해서 가족들과 함께 저녁을 드시고 휴식을 취하면서 이 밤 시간을 아마 자기와 가장 어울리는 시간으로 만들고 있을 것 같아요. 살면서 가장 좋았던 시간이 저는 밤 11시 이후였던 것 같아요. 나를 만날 수 있는 시간. 그때 별이 빛나는 밤에 라디오를 들으면 나를 만나기 제일 좋은 환경이 조성되는 거죠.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 있고 내가 좋아하는 DJ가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때 흘러나오는 이야기는 정말 우연히 만난 에피소드인데 마치 내 이야기 같은 것들. 자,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이런 이야기입니다. 얼마 전 읽은 슬픈 기사입니다. 멀쩡하게 잘 살던 한 남자의 아내가 어느 날 폐암 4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방사선 치료에다 별의별 건강요법을 다 시도했지만 아내는 결국 의식불명에 빠졌습니다. 아내의 생일 하루 전날 남편은 5살인 아들을 불러 엄마에게 마지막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게 했습니다. 닷새 동안 의식이 없던 아내가 눈을 번쩍 뜨며 아이에게 뭔가 할 말이 있다는 듯 사력을 다해 입을 오물거렸습니다. 그러고는 잠시 후 편안하게 눈을 감는 것이었지요. 아내는 마지막 사선에서 어린 아들을 꼭 한번 보고 떠나고 싶어서 죽을 힘을 다해 버텼던 것입니다.
또 있습니다. 오래전 지방병원의 한 인턴 의사가 쓴 글이 인터넷에 올라왔습니다. 이런 내용이었죠. 26살의 꽃다운 청년이 공사장에서 추락해 새벽에 응급실로 실려왔답니다. 얼굴과 머리를 심하게 다쳐서 원래 모습은 알아볼 수 없을 정도였고 의식도 완전히 잃은 상태였습니다. 살아날 가망성이 없다고 판단한 의사는 심전도 파동이 멈추면 청년을 곧바로 영안실로 옮기라고 간호사에게 일러두고 자리를 떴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청년은 그 후 장장 이틀이라는 시간을 더 살아있었습니다. 의사가 도대체 청년에게 어떤 말 못할 사연이 있기에 저리도 못 떠나고 있는 것일까 의문을 갖는 찰나 넋이 나가 사색이 된 한 젊은 여인이 중환자실로 들어왔습니다. 결혼한 지 3개월 된 그의 아내였답니다. 뱃속에는 곧 태어날 아기도 들어있었고요. 바로 그 순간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젊은 여인이 눈물을 흘리며 그가 누워있는 침대 옆에 서자 거짓말처럼 심전도 파동이 멈췄습니다. 그 또한 기다렸던 것이지요. 의학적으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현장을 직접 목격한 의사는 충격을 받고 그만 할 말을 잃었답니다. 한편으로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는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강력한 영혼의 힘이 있음을 절감하면서 그녀에게 다가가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가 당신과 당신 뱃속의 아기를 마지막으로 보고 떠나기 위해 지금까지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얼마나 오랜 시간을 버텼는지 모른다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이은재 작가의 이 책은요. 별이 빛나는 밤에 어느 중간에 나와 우연히 만났지만 나를 위로해주고 나에게 희망을 주듯이 그런 이야기들로 채워져 있거든요. 제가 쭉 다 읽어봤는데요. 이 글은 별로야 라는 글이 한 개도 없었어요. 정말 이렇게 라디오에서 음성 지원해놓고 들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글이었거든요. 옛날에 폴 모리아 악단이라고 혹시 아십니까? 당시 그런 음악이 있는데 그거를 틀어놓고 들으면 딱 좋을 것 같은, 제가 음악까지 선정해 드렸습니다. 제가 왜 여러분 책 같은 거 다 책상에서 읽으라 그랬죠. 근데 이 책은 책상 앞에 안 읽어도 되는 걸로 제가 프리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책은 어떤 분에게 추천하냐면 책 안 읽었던 분이죠. 내 돈 주고 산 책이 10권이 안 돼요. 뭐 이런 사람 있어요. 그래갖고 난독증 걸린 사람처럼 책이 되게 안 읽혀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막 3장 읽고 나면 죽을 것 같고 이해도 안 가고 그런 분들은 이 책으로 출발하시면 좋습니다. 만약에 무슨 책 읽어야 될지 뭐부터 시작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하는 분들은 이 책을 첫 책으로 시작하셔도 참 여러분에게 도움되겠다. 적절한 책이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또 한번 영혼을 어루만지는 이야기 속으로 살짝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처음 만났을 때 너는 작은 소녀였고 머리엔 제비꽃. 너는 웃으며 내게 말했지. 아주 멀리 새처럼 멀리 나르고 싶어. 내가 다시 너를 만났을 땐 너는 많이 야위었고 이마엔 땀방울. 너는 웃으며 내게 말했지.
아주 작은 일에도 눈물이 나와. 이거 무슨 가사인지 아시는 분? 내가 너를 처음 만났을 때 너는 작은 소녀였고 머리엔 제비꽃 너는 웃으며 내게 말했지. 아주 멀리 새처럼 멀리 나르고 싶어. 이 노래 몰라? 제비꽃. 그지? 조동진 씨 노래. 우리 엄청 많이 들었잖아. 이게 내가 잘 불렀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유행가 가사입니다. 가수 조동진의 노래를 우연히 들었습니다. 순간 나도 모르게 목이 메어 하마터면 울 뻔했지요. 유행가란 참 그래요. 아무 생각 없이 멀쩡하게 잘 살다가도 그 옛날 자주 듣던 노래가 흘러나오면 그때 그 노래를 듣던 분위기와 감정들이 애잔하게 되살아나면서 왠지 감상에 빠져들게 됩니다. 모든 게 내 얘기처럼 귀에 쏙쏙 박히는 가사는 또 어떤가요? 그게 바로 유행가의 힘이지요. 가사마다 감정이입되어 마치 슬픈 드라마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지나간 내 사랑이 몹시 아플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언제나 계절이 훌륭한 핑계거리가 되곤 하죠. 이유야 어찌되었건 우리가 유행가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저미는 건 누군가를 사랑했던 기억 때문일 겁니다. 인생이, 사랑이 다 그런 거죠. 고 유재하 씨의 노래가 나한테는 그런 유행가예요. 신촌에 있는 현대백화점 옆쪽에 굴다리처럼 이렇게 쓱 들어가는 데 있어요. 거기에 레코드 가게가 있었거든요. 그 LP판이 좋은 게 그거잖아요. 넓잖아요. 그럼 거기다가 다 써놔요. 내가 무슨 생각하고 어디 길을 걷다가 내가 무슨 돈으로 이 레코드를 샀다. 이걸 다 써놨는데 아, 아까워. 그게 결혼하고 어쩌고 이사 다니면서 다 누굴 줬는지 없애버렸어요. 아, 죽을 것 같아. 아까워서. 그거 생각하면 마치 일기처럼 LP를 썼었거든요. 아르바이트하고 번 돈으로 LP를 사면 내가 되게 부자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었었는데 아마 결혼하고 생활에 찌들어서 척박하게 살면서 내가 다시는 그런 LP판을 들여다볼 일도 없을 거라는 경박한 판단을 한 날이 내게 있었을 거예요. 그 어느 날 내가 그걸 갖다 버렸겠죠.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인생이 늘 품격 있지 않아요. 여러분 어때요? 인생이 늘 품격 있어요? 아니요. 살다 보면요, 삶에 지치면 되게 경박해질 때 있어요. 생각해보면 이런 어떤 그런 음악 하나, 그런 음악에 섞여 들었던 어떤 이런 두 장 정도 되는 작은 글, 그 작은 글 안에 누가 들어있어요? 남의 이야기인데 내가 들어있고, 시인의 이야기인데 내가 들어있고, 사실 혼자 사는 것 같지만 글과 함께 노래와 함께 시와 함께 같이 사는 거 아닌가요? 그죠?
아, 내가 글과 함께 같이 살고 있다라는 느낌을 주기에 좋은 책들이 이런 에세이인 것 같아요. 경제 경영서적 이거는 막 내가 마치 막 뒤떨어진 것 같고 막 이렇잖아요. 근데 이런 에세이에 뒤떨어진 사람은 세상에 한 명도 없거든요. 다 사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책이 참 삶의 위로가 되고 좋은 책이고, 더군다나 오랫동안 라디오 작가를 했던 작가라서 그런지 사람의 그 마음을 위로하고 후벼 파는 기술이 장난이 아니에요. 책 표지도 되게 겸허해요. <laughs> 이렇게 뭐 막 어마어마하지 않고 뭐 책도 좀 손에 딱 들어오고 지하철에서 읽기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읽다가 이거 완전 별이 빛나는 밤에 같은 그런 옛날을 소환해 내면서도 너무 좋은 책인데? 그러면서 읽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책은요, 자기 전에 좋은 친구 만나서 담소 나는 듯한 그런 느낌 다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볍게 읽지만 그러나 여러분 가슴속에 잔잔한 감동과 드디어 나는 책 읽는 여자라는 느낌을 확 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꼭 읽어보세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굉장히 많은 시나 에세이가 노래로 만들어집니다. 그죠? 아시죠, 여러분? 나에게는 한편의 에세이 같았던 노래가 있다. 이 노래 가사가 너무 좋다. 그런 가사가 있으시면 그 노래 제목이 뭔지 가사도 좀 이렇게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한번 여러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 대학생분들은요, 숙제가 좀 있습니다. 이 에세이를 쭉 읽다가 보면 요 정도 A4 용지 한 페이지 정도 되는 에세이는 나도 쓸 수 있어 라는 생각이 분명히 드실 겁니다. 제목은 그 어떤 거라도 좋아요. 내가 오늘 무슨 노래를 들었는데 어딜 갔는데 내 아이를 보면서 아, 나 지금 이제 딱 50이 되면서 뭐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그냥 쓰는 거죠. 본대로, 생각나는 대로. 내가 별밤에 익혀질 에세이를 하나를 쓴다면 나는 이렇게 써보겠다. 그래서 여러분 별밤 에세이 하나 A4 용지 한 반장 정도면 되겠어요. A4 용지 반장 정도의 별밤 에세이를 써서 김미경 캠퍼스 카페에 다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작년 10월쯤에 제가 좀 개인적으로 안 좋은 일이 있었는데요. 나 자신을 찾는 시간이 좀 필요했었는데 마침 이게 캠퍼스를 알게 됐고요.
그 뒤로 굉장히 제가 이제까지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경험들이 막 펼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등생이 되고 장학생이 되고 이런 것들이 제가 이렇게 목표를 했는데 하나씩 하나씩 성취하는 것도 있고 또 요번에 방송대를 또 등록을 했어요. 아, <laughs> 내가 이런 사람인가?
나이가 들더라도 책을 한 권 내봐야 되겠다. 그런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꿈을 꾸게 해주신 김미경 TV 동기님들과 학장님과 저희 모임원들께 감사드립니다.